골로새서 4장 3절 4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다 카드 쓰시죠? 카드 쓰는데 아주 굉장히 카드가 많이 사용이 되죠. 요즘 뭐 현금 가지고 다니지 않고 그래서 1,000원짜리 사더라도 카드로 이렇게 긁는데요. 근데 카드 긁을 때마다 이거 다 내가 빚이다 생각하고 계산하고 해야 됩니다. 제가 보니까 카드 금액을 제때 안 갚으면 이자가 굉장히 비싸요. 그 카드 값 제대로 안 갚을 때 이자가 보통 이자의 3배, 4배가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잠언서에는 지혜로운 말씀이 참 많은데 빚을 지지 않는 것이, 빚지지 않는 것이 참 지혜롭고 명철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빚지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좀 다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져도 되는 빚, 아니 우리가 꼭 져야 하는 빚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져도 되는 빚, 또 많이 지도 되는 빚, 그게 무슨 빚일까요? 바로 기도의 빚입니다. 기도의 빚. 지금 로마의 감옥에서 자유를 잃고 옥중생활을 하고 있는 바울이 골로새 교회, 아시아에 있는 지금의 터키죠. 아시아에 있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좀 기도를 보내달라. 기도의 빚 좀 지자 너희들에게. 그렇게 기도의 빚을 좀 달라고 부탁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 전반에 보니까 또한 우리를 위하여 뭐하되? 기도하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바울이 말한 기도의 부탁, 기도의 빚에 대해서부터 먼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부탁하고 또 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우리의 경건생활, 우리의 신앙 인격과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기도를 부탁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 기도를 부탁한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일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 부탁할 때는 자신이 연약한 자임을 알고 자신이 부족한 것을 아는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마음속에 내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나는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다. 이런 사람은 기도 부탁 안 합니다. 그렇죠? 기도 부탁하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기도 부탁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 오만한 사람.
좀 더 심한 말로 하면 교만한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교만한 것은 넘어짐의 앞잡이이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 자신만만한 사람, 오만한 사람 언젠가는 한번 넘어지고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자기의 부족을 아는 사람, 그래서 기도 부탁하는 사람, 이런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언젠가는 높아지고 언젠가는 존귀하게 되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들어서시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부탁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기도 부탁하는 사람, 기도에 빚을 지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느냐 하면요, 풍요로움의 복을 받습니다. 풍성한 복을 받습니다. 아주 여유 있는 여유를 누리는 복을 받게 되는다 이 말입니다. 자, 이 말은 좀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 부탁을 할 것 같으면은 자기를 어떻게 됩니까? 개방을 해야 됩니다. 바울이 지금 기도 부탁하면서 자기가 옥중에 매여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옥중에 매여 있고 옥중에 매여 있으니까 내가 지금 전도를 잘 못하니까 어떻게든지 전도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 부탁합니다. 우리가 기도 부탁을 누구에게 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나의 사정을 알려줘야 되죠. 그래야 기도 부탁할 거 아닙니까? 알리는 거예요. 개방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요, 자, 이렇게 자기를 개방하는 사람, 자기를 알리는 사람이 되면 그 알리는 국가나 개인이나 단체가 굉장한 풍요를 누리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원리인데요. 이런 일들을 봅시다. 여러분, <clears throat> 북한이 저렇게 못 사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이 듭니까? 예, 북한이 저렇게 참 못 삽니다, 여러분. 예, 북한 사람들 월급, 한 달 월급 가지고 쌀 1kg 사면 된대요. 쌀 1kg 밖에 못 산대요. 예, 북한이 이렇게 못 산 이유는요, 김일성, 김정일 독재, 물론 그것도 이유가 돼요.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북한이 개방하지 않았습니다. 개방하지 않았어요. 똑같은 공산주의였지만 개방을 한 중국은 지금 잘 삽니다, 여러분. G2, 세계에서 두 번째로 경제적인 힘을 가진 나라라고 자랑하잖아요. 그 중국의 위안화가 지금 북한의 화폐가 됐습니다.
언제든지 개방해야 잘 삽니다. 이 개방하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개방하면 우리가 풍요로워지요. 사람도 개방적인 성격의 사람, 자기 세상을 개방하면 우리의 정서와 정신이 건전해지고 건강해집니다. 개방하지 않고 딱 비밀, 비밀, 비밀 가진 사람은 마음이 썩어요. 마음이 녹아요. 병이 듭니다. 정보가, 우리나라 정보 개방하잖아요. 정보가 개방되면, 나라의 정보나 나라의 모든 정보가 개방되면 그 나라가 투명해지고 그 사회가 공정해지고 그 사회가 정의로워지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어느 나라든지 개방을 많이 한 나라가 잘 살았습니다. 풍요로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를 개방해야 되기 때문에 이 풍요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부탁하는, 개방하는 인격이 되어서 땅 위에서의 풍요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기도 부탁을 하고 기도를 요청하면 이제 중요한 거, 기도 부탁의 가장 중요한 효과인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구약시대 엘리야 선지자는 기도하니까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히고 하늘이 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다시 기도하니까 가뭄이 다 해소되고 비가 내렸다 이 말이죠. 야고보는 말합니다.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힘이 크다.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 여러분, 5만 번의 기적을, 5만 번의 기적을 경험했는데 그 5만 번의 기적이 다 뭡니까? 기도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를 요청하고 우리가 우리를 위한 기도가 시작이 되면 우리의 삶에서 놀라운 기적들, 하나님의 기이한 일하심이 있는 줄로 믿고 우리가 먼저 기도할 뿐만 아니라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를 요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옆에 분에게 기도 부탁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기도 부탁합니다. 기도 부탁합니다. 기도 부탁합니다. 해보세요. 예. 기도 부탁을 해야 돼요. 기도 부탁해요. 기도 부탁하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 교만한 사람, 잘난 사람. 맞죠? 기도 부탁하지 않는 사람 폐쇄적인 사람. 그 사람 나중에 우울증 걸립니다. 우울증 걸립니다. 기도 부탁하지 않으면 하나님 능력 경험하지 못해요. 기도 안 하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부탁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빚은 좀 안 되지만은 기도의 빚은 져라. 나는 기도의 빚을 100명에게 지고 있어. 여러분들 다 우리 교인들은 저한테 기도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 늘 기도합니다. 다 저한테 기도의 빚이 있어요. 저도 여러분의 기도의 빚을 지고 싶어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는 바울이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1차적으로 부탁하는 기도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본문에 보니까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도 부탁하면서 제1차적으로 부탁하고 요청하는 것이 뭐냐? 뭐죠? 전도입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는 거. 이것은 우리의 가장 우선적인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가 항상 기도 부탁해야 될 그 기도의 최우선적인 제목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게 뭐죠? 바로 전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뭐 우리 동네에 십자가가 있고 곳곳에 십자가가 있고 하니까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너무 무뎌졌어요. 전도에 대해서 너무 등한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여러분 힘쓰고 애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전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제가 어제 결혼식에 갔었어요. 우리 장혜선 자매가 결혼식에서 이제 했는데 그 주례하신 목사님이 또 제가 아는 분이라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아주 제가 굉장히 참 유익한 말 한마디 들었어요. 그 목사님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가장 좋은 은퇴 준비가 뭔지 아십니까? 그래요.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는데 하니까 건강입니다. 건강. 건강이 가장 좋은 은퇴 준비라는 거예요. 목사님, 건강하면요, 뭐 사는 거 먹는 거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근데 건강 잃어버리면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소용없고 아무리 자녀가 다 돼도 소용없습니다. 건강이 정말 중요한 은퇴 준비입니다. 이런 맞는 말 같죠? 그죠? 맞죠? 예. 저도 건강을 좀 신경 써야 되겠어요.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 건강해서 80, 90, 아니 100살까지 아무 이상 없이 살면 그 다음 끝납니까? 그 다음 뭐 있습니까? 건강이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우리를 보장해 줍니까? 죽은 다음에도 우리를 담보해 주는 건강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건강해도 100살, 뭐 많이 살아봐야 최고로 많이 살아 120살 하면 우리 모두가 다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안 죽습니까? 왜 아무 말 안 하죠? 죽어요 다. 저도 여러분도 지금부터 50년 후에 여기 남아있을 사람 몇 명 없어요? 다 죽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여러분 우리 앞에 무엇이 전개됩니까? 우리가 큰 숨 한 몰아쉬고 눈 딱 감고 난 다음에 다시 눈 딱 뜨면 거기에는 영원 세계가 나왔어요. 영원 세계. 영원한 세계가 나왔어요. 영원한 세계. 천년도 만년도 백만년도 잽이 안 되는 영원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진다 말이요. 영원 세계가. 여러분, 영원이 얼마나 긴 세월인지 아시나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한 28년 있다니까 사람들이 야, 참 오래 있었네 그런데요. 영원은 얼마나 기냐? 여의도 넓이만 큰 성이 있습니다. 그 성에 모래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다 치워버리고 모래만 가득, 이 잔모래만 가득 들어있어요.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그 여의도 모래성에 들은 사람은 가만히 있고 안 들은 사람은 잘 들어요. 100년마다 독수리 한 마리가 내려와요. 100년마다. 100년 다 내려와가지고 거기에 있는 이 모래알 그렇게만 모래 하나 한 개만 딱 집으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안 나타나요. 또 100년 후에 나타나는 거예요. 100년 후에 나타나 또 그 모래 하나 탁 집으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모래가 다 없어지는 그 세월이 얼마나 길겠어요? 지선씨, 엄청 길겠죠? 엄청나요. 그것도 영원에 비하면 순간이다. 그것도 영원에 비하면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 영원한 세월이 우리 앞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언제? 이제 얼마 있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숨 한번 크게 몰아쉬고 눈 딱 감고 그다음 눈 뜨고 나면, 여러분, 이 영원한 세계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의 피공로로 우리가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사느냐, 아니면 자기의 죄값으로, 자기의 그 부끄러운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로 소금 치담을 얻는 그 영원한 지옥에 가느냐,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뭐냐? 전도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우리 남편에 대한 전도고, 우리 아들에 대한 전도고, 우리 형제에 대한 전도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이 전도를 받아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고, 전도를 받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여지없이 지옥에 가는 것이 이게 절대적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전도가 바로 뭐냐? 이 복음 전파 전도가 천국의 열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전도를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전도를 위해서 기도 부탁을 해야 됩니다. 전도를 위해서 기도 부탁해야 돼요. 권사님, 내가 우리 남편 전도해야 되겠는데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내가 우리 아이 전도해야 되겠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원히 영원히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근데 여러분, 이 전도가 이루어지려고 하면 오늘 바울은 무슨 부탁하고 있습니까? 문이 열려야 한다. 그래야 전도가 이루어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전도의 문을 열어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자, 지금 러시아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뭐가 하겠죠? 월드컵 있죠, 그죠? 월드컵 축구가 지금 있는데, 뭐 거기 참석한 32개 나라의 모든 나라 선수들이 다 상대방의 골문이 열리기를 소망하고 그들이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놈 골문이 잘 열립니까? 안 열립니까? 안 열리잖아요. 잘 안 열립니다. 왜 그러냐면 골문 앞에 골키퍼가, 거미종 골키퍼가 지키고 있고, 아니 골키퍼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거기 11명의 선수들이 다 지키고 있잖아요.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안 열립니다. 전도에도 여러분, 전도의 문이 안 열리는 것은요, 전도의 문을 지키고 있는 못된 사람들이 있어요. 못된 세력이 있어요. 예? 많은 전도 문을 지키는 훼방꾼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지식, 마귀, 인생에 대한 이 야망, 물질에 대한 욕심, 과거에 가졌던 습관들, 게으름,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소문들, 이런 것들이 전도문을 딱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전도문을 열리지 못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훼방꾼들이 다 사라지고 전도의 문이 열려서 복음이 바로 그 사람의 심령에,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전도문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제거하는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축구 선수들이 열심히 말이에요, 뛰듯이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내가 전도할 사람을 가로막고 있는 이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 부탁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본문에서 바울은 그가 전도하는 복음을 가리켜서 오늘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비밀이라. 오늘 제목이죠. 비밀이라. 본문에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를 구하라.
예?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밀. 그럼 여러분, 바울이 이 전도의 내용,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가리켜서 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말로 표현했을까요? 여기에는 이 복음에 대한, 이 진리에 대한 몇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여러분, 왜 비밀이라고 했느냐? 이 복음에는요, 이 예수 복음에는 여러분 놀라움이 있습니다. 놀라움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비밀 앞에 뭐요? 놀랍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다는 것은 비밀이 있단 말이죠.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생일이라든지 또 뭐 결혼 기념일 이럴 때 서프라이즈 하잖아요. 놀라는 거. 서프라이즈 하면 자녀들이나 누가 친척들이 막 다 준비해 놓고 그걸 비밀 해놓죠. 비밀하고 쫙 열어줘야 놀라잖아요. 이렇게 놀람이 있단 말이에요. 놀랄 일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 또 복음대로 사는, 또 믿음대로 사는 여기에는 여러분 깜짝 놀랄 일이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랄 일이 있어요. 마태복음 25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셔서 영광의 보좌에 앉아서 말세 마지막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심판을 하는데, 정말 높아진 주님께서 심판하시는데 이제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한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엄청난 그런 복을 주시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나에게 먹을 걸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너희가 나에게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너희가 나를 영접하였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돌아보았고, 내가 병들었을 때 너희들이 나를 돌아보았다. 그러니까 그 말 듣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 그랬습니까? 우리가 주님한테 언제 주님이 목마를 때 우리가 마실 걸 드렸고, 배고플 때 먹을 걸 드렸고, 우리가 나그네 되었을 때 돌아왔습니까? 우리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그때 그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이 지극히 작은 자한테 한 것이, 이게 알고 보니까 누가 놀란 것이에요? 주님께, 만왕의 왕 주님께 한 것이었구나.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냐면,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길거리에 헤매던 거지가 어느 날 보니까 저 높은 임금의 자리에 앉아있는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 놀랄 일이죠. 이것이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죠. 이 예배 드린 이것이 여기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 깜짝 놀랄 하나님의 축복의 비밀이 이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늘 말하잖아요. 주일만 잘 지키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 줍니다. 주일만 잘 지키라. 복음 안에는 정말 깜짝 놀랄 비밀의 일들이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가까이 가느냐? 아, 예수 믿은 거. 아, 그 교회 나가서 하면 예수 믿습니다 한 이것이 이렇게 큰 것이구나, 이렇게 놀라운 것이구나 하면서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비밀이요. 제가 지난 금요일에 이제 우리 임신을 열었는데요. 여러분, 복음은 비밀이라고 했는데, 비밀이란 말은 또 다른 의미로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 안에 숨겨진 일이 많단 말이죠. 알려지지 않은 일들, 노출되지 않은 일들이 많다 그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노출되지 않은 일, 다 드러나지 않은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서울 서부노회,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가 서울 서부노회입니다. 임시노회를 낙현교회에서 열어가지고 4명의 강도사에게 목사 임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리 노회 한 30년 이상 노회 참석하면서 수십 번의 목사 안수식을 보았는데, 이번 금요일에 있었던 목사 안수식이 가장 성대하고 가장 아주 엄숙하고 가장 참 훌륭한 목사 안수식으로 느껴졌어요. 아마 다른 사람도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에 그렇게 성대한 목사 안수를 받은 분들이 네 분인데, 사실은 지난 4월 정기노회 때 목사 안수를 받을 사람인데, 이분들이 2월달 목사고시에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목사 안수를 못 받게 된 거예요. 목사 아닌 분은 잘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목사 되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목사 안 되면 참 속상합니다. 제가 경험해 봤거든요. 저도 목사고시 참 떨어져가 6개월 넘게 기다렸는데, 이 동기 모임에 가니까 말이죠, 그래요, 동기들이 다 4월달에 목사 안수 받아가지고 이제 모임에 가니까, 야, 강도사는 저리 가라, 저리 가, 강도사 안 논다, 목사들 모이자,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 보니까 나이가 한 40몇 살 된 사람이 있는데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목사 되기를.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떨어졌어요. 그래서 목사 안수를 못 받은 거죠. 얼마나 참 속상하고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그 옆에서 이제 본 담임 목사님들이, 야, 이거 좀 구제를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특별 케이스로 우리가 목사고시 재시험을 치고 재시험 합격하니까 그분들만을 위해서 이번에 임시노회를 열은 거예요. 임시노회를. 예. 그래서 이제 이번 목사 안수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번 노회는 순전히 목사 안수 중심의 노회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스포트라이트가 다 그분들에게 집중되는 거죠. 관심이 대상이 되는 거죠. 전부 그 중심인 거예요. 근데 이 보통 이 정기노회 때 목사 안수를 받으면요, 정기노회 때는 일이 많잖아요. 또 뭐 안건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사 안수 받는 거는 별로 관심 없어요. 자기들 가족들은 받지. 어떤 목사님들은 그때는 힘들어가 딴 데가 쉬었다가 <laughs> 목사 안수 마치고 오고 그래요. 근데 임시노회 자기들만 사니까 모든 목사들이 전부 다 참석하고, 다 집중하고, 모든 것이 그 중심이니까 정말 30년 만에 가장 성대하고 가장 참 풍성한 목사 안수가 됐다. 그래서 내가 권면하며 그랬어요. 이 비밀이다. 떨어진 것이 바로 이런 생애 가장 멋진 목사 안수식을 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 할렐루야. 비밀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비밀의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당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믿음으로만 나갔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은 것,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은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 주인의 아내를 겁탈하려 했다는 참으로 말하기도 창피스러운 누명을 둘러쓰고 그 감옥에 들어갔지만은, 하지만 그것은 거기에는 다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 있었죠. 그 비밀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비밀이 거기 있었던 거 아닙니까?
믿음의 조상들을 그 기근에서 구출해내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비밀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비밀이 있는 거예요. 비밀. 그래서 전도에는 이 복음대로 살아가고 이 복음에는 여러분 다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신교회 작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 여러분 하나님의 어떤 비밀이 있는지, 하나님 놀라운 이 시대를, 이 나라를 구원할 하나님의 인물이 자라고 있는지 하나님 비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복음 안에 있는 모든 일들, 모든 사건들, 심지어 우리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을 만났더라도 그 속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숨겨놓으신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은 비밀이 있다는 것을 믿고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째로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기도 부탁하는 사람. 기도 부탁하는 사람. 그리고 우리가 기도 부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 부탁이 뭐죠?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 영혼 구원의 문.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 근데 이 전도, 이 복음적인 삶에는 여러분 뭐가 있다고요? 비밀이 있는 거예요. 비밀. 깜짝 놀랄 일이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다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의 숨겨놓은 그런 비밀이 있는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지고 전도하고 기도 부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깐 하나님 앞에 우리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